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하루 앞두고 긍정적인 전망이 우세합니다. 이에 따라 씨엔비씨는 엔비디아의 호실적 수혜주 여섯 개 종목을 꼽았습니다. 미국에 상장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와 AMD 그리고 마벨테크놀로지와 버티브, 시놉시스 등 다섯 개 종목과 일본에 상장된 어드반테스트가 그 주인공입니다. 월가의 대표적인 에이아이 관련 기업으로 꼽히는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지난 일 년 동안 주가가 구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활용한 컴퓨터 서버 및 스토리지 전문 업체입니다. 지난 분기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이후 주가가 삼십삼 퍼센트 급등한 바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경쟁사로 꼽히는 에이엠디도 이십삼 년 사 분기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이후 십 점 칠 퍼센트 올라 대표적인 수혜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 밖에 마벨테크놀로지, 버티브, 시놉시스 등의 종목도 최신 분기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 주가가 칠 퍼센트가량 상승한 바 있습니다. 한편 일본의 마이크로칩 테스터 제조업체 어드반테스트는 이천이십삼 년 이후 백육십오 퍼센트 상승하며 에이아이 열풍에 올라탔습니다. 회사의 매출에서 엔비디아가 차지하는 비중은 일 퍼센트입니다. 국내 증시에서도 수혜주 찾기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유안타증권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미국 엔비디아 실적 발표와 발표 이후 주가 변동성에 삼성전자 우선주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조합으로 대응하는 것이 유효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유안타증권의 강대성 연구원은 이십이일 보고서에서 엔비디아의 실적에는 긍정적인 전망이 압도적으로 우세하다면서도 실적 서프라이즈가 지속되고 있지만 서프라이즈율은 둔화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엔비디아 실적이 또다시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며 주가가 급등하는 시나리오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로만 대응해도 되겠지만 시장의 눈높이와 변동성에 대한 우려를 고려하면 일부 분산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